네, 저는 영하의 추운 날씨에 알프스 산맥을 넘고 있습니다. 네, 나폴레옹이 옛날에 알프스를 넘었죠. 그때 나폴레옹이 수없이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알프스 산 정상에 올랐을 때 했던 명언이 있습니다. 여기가 아닌가벼. 그리고 다시 다른 봉우리를 향해서 수, 수없이 많은 희생을 치르고 결국 그 다른 봉우리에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저놈이 내보다 먼저 가네요. 네, 결국 그 다른 봉우리에 올랐을 때 했던 명언, 아까 거기가 맞는가비요. 네, 다음 이 시간에는 나폴레옹이 가장 존경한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날씨가 추워져서 영하 십 도입니다. 아주 추워 보이죠? 네, 오랜만에 운동을 나왔는데요. 자, 날씨가 추우니까 생각나는 게 바로 알프스 산맥입니다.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어, 제가 이제 제 독서의 역사 중에 어릴 때 저희 집에 이제 이야기 한국사가 열 권짜리가 있었거든요. 네, 그게 그 책이 이제 제가 가끔 마산에 나올 때 한 권씩 한 권씩 사서, 그 어릴 때는 이제 책이 시골에 귀하니까 그 책만 계속 읽어서 한국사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십 대 중반에 본격적으로 이제 책을 좀 읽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읽은 게 이제 세계사로 처음 나왔죠. 어, 세계사는 아예 모르다가 세계사로 나오게 된 계기가 바로 먼 나라 이웃 나라라는 만화책입니다. 네, 그걸 이제 읽고, 뭐 그때 이제 먼 나라 이웃 나라를 이제 다 읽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탈리아 편을 아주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이탈리아, 이탈리아 그러면 옛날에 로마 제국이죠. 어, 과거 고대 서양사는 다 로마 제국의 역사입니다. 유럽 전체가 로마 제국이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 만화, 그 먼 나라 이웃 나라를 읽고 나서 이제 제가 시오노 나나미의 로마인 이야기 열다섯 권을 다 읽었죠. 네, 매년 한 권씩 시오노 나나미가 써가지고 이제 십오 년 동안 쓴 책이죠.
네, 그 로마 이야기를 읽으면서 수많은 유명한 인물이 다 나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두 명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중 한 명은 당연히 율리우스 카이사르죠. 영어로 줄리어스 시저. 로마의 이제 황제 시대를 연 사람이죠. 네, 그 사람과 지금 오늘 할 얘기할 이 사람에 관한 이 사람입니다. 자, 옛날에 이제 기원전 한, 한 이백육십 년에서 한 백 년간 포에니 전쟁이라고 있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거의 한 백, 백 년 남짓. 어, 로마 제국 초창기 시대 때 이제 로마랑 아프리카 북부에 길쭉하게 되어 있는 카르타고라는 나라가 있었죠. 그 나라와 백 년간 벌인 전쟁 이야기입니다. 어, 처음에 이제 일 차 포에니 전쟁 때 결국 로마가 카르타고를 이기죠. 그래서 카르타고는 엄청난 돈과 엄청난 희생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어, 시간이 좀 흘러서 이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사람이 이제 이 차 포에니 전쟁 때의 주인공인데, 어, 그때 이제 그 일 차에 패하고 시간이 지날 때 카르타고 총사령관이 하밀카르라는 장군이 있었죠. 이 사람이 로마에 대한 치욕을 잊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이 한 여덟 살 때쯤 저 카르타고 신전에 가서 맹세를 합니다. 내 생에 로마에 대한 복수를 하지 못하면 내 아들 때에, 내 아들 때에 못하면 내 손자 때에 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그 아들이랑 신전에서 맹세를 합니다. 그 조그만 애가 나중에 커서 그 유명한 한니발 장군이 됩니다. 네, 이름 많이 들어봤죠? 한니발. 애꾸는 한니발. 유럽을 흔들던 애꾸는 한니발이 그 아들이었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결국 그 하밀카르 장군은 결국 이제 로마에 대한 복수를 못하고 죽게 되고, 이제 한니발이 이제 이십 대에 카르타고 총사령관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진출하죠. 처음 진출한 곳이 이제 스페인 남부 지방에 이제 카르타고 영토였는데, 거기서 이제 스페인의 사군토, 아, 사군툼인가요? 어, 거기 사군토라는 거기 스-, 어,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쪽이 로마와 카르타고의 경계선이었는데, 모든 전쟁 준비를 마치고 사군토로 진격하죠. 그게 바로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파죽지세로 스페인 북부로 해서 유럽 안쪽으로 들어오죠. 지금의 프랑스, 독일로 해서 로마로, 이탈리아, 이탈리아 로마로 진격을 시작합니다. 근데 거기서 로마로 가려면 두 개의 자연적인 방어벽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피레네 산맥과 알프스 산맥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피레네 산맥을 지날 때 지중해 사이에 그 마르세유라는 도시를 무조건 지나가야만 통과가 됩니다. 그래서 마르세유에 로마군이 다 집결해 있었죠. 근데 어, 한니발이 이제 그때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피레네 산맥을 넘고 있었죠. 피레네 산맥을. 나중에 알았죠. 이제 로마 대군은 깜짝 놀랐죠. 완전 뒤통수를 맞은 거죠. 그리고 다시 뒤로 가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산맥, 알프스 산맥은 도저히 인간으로서 넘을 수가 없는 산맥인 거죠. 그래서 그 알프스랑 지중해 사이에 그 도시에 모든 군대를 다 집결하고 있습니다. 로마 대군이. 근데 이제 어느 날 로마군 이렇게 정보병이, 척후병이 한니발의 이동을 계속 체크하는데 어느 날 하루는 이제 로마 척후병들이 한니발의 대군이 사라졌다고 하죠. 거의 한, 한, 한 오만 명 가까이 되죠. 한니발의 대군이 사라졌답니다. 오만 명이.